클전 이벤트 마지막 공격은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차례대로 공격을 하기 때문에 제가 맨 마지막에 공격을 하게 되는 부담스러운 상황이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십 홀로 올린 지 얼마 안 된 저는 십 홀과 매칭이 되었습니다. 차례차례 밑에서부터 한 분씩 순서대로 공격을 하고 마지막으로 제 차례가 돌아왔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풍비님 빨리 공격해주세요 하면서 주시는 부담감이 굉장히 손에 땀을 차게 했는데요. 저 일본 가볼게요. 망해도 모름? 이라는 소위 기대하지 마세요 라는 밑밥을 깔아놓고 공격에 들어갔습니다. 사실 라벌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은 이 진영 보시고 방어타워 위치와 레벨 때문에 완파하기 비교적 쉬운 진영이다 라고 말하실 수 있지만 제가 아직 라벌이 익숙치 않기 때문에 전 완전 집중을 안하면 구독자분들 앞에서 망신당할 수 있어 걱정을 했었는데요. 라벌이란 게 완파가 쉬워 업데이트 때 하향 조정 또는 대공포가 세지거나 한다는 소문들이 많은데요. 아직 컨트롤이 익숙치 않은 저에게는 이런 진영도 공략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일단 대공포 하나를 제거해주기 위해 라바와 분노 하나를 썼고요. 사실 클성 유닛을 빼지 않고 얼리면서 그냥 들어가는 전략도 있지만 드래곤이 나오면 망할 수 있기 때문에 혹시 몰라 클성 유닛을 제거하고 들어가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클랜성 유닛은 벌룬 데스 데미지로 처리를 했고요. 벌룬을 먼저 뿌려 겉에 시설 처리 후에 라바를 뿌리려고 했는데 라바를 먼저 뿌리는 첫 번째 실수를 하고 그리고 벌룬을 한두 개 남겨서 반대쪽에 뿌린다는 걸 한쪽에 다 뿌려버리는 두 번째 실수를 해버렸습니다. 라바가 다 터지는 게 관건인 라바 전략이라 라바를 너무 일찍 투입해 미리 터져버릴까봐 그냥 첫 번째 마법으로 얼려줬고요. 두 번째는 인페르노가 다행히 붙어있어 한 얼음 마법으로 두 개를 다 얼렸습니다. 사실 이쯤 벌룬을 반대쪽에서 뿌려 반대쪽에 위치한 법사타워, 아처타워를 제거해줄 생각이었는데 다 써버려서 굉장히 불안했습니다.
방어타워는 아슬아슬하게 다 제거가 되었지만 벌룬을 다 써버려서 아쉬운 대로 아처라도 반대쪽에 뿌렸는데요. 반대쪽 시설을 부실 유닛들이 없어져서 완파하기는 조금 힘들어졌습니다. 부담과 긴장이 집중을 이겨버리면서 한두 가지 실수가 완파를 못하게 만들었지만 클랜원분들이 다행히 끝나고 많은 격려를 해주셨네요. 멋진 완파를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그렇게 못해서 아쉬울 따름입니다. 클랜성 이벤트 굉장히 재밌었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클랜 안에서 클랜전을 해본다는 데 의의를 두었습니다. 이번 이벤트가 재밌었기 때문에 다음에도 구독자 milestone 달성 시 진행해볼까 생각 중이고요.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신청해주신 분들도 감사드리고 참여 못하신 분들은 다음에 꼭 해봤으면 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는 센스. 고맙습니다.